우리가 경매 입찰할 때 신경 써야 될 일이 참 많이 있죠. 하지만 정말 이런 실수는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에서 오늘 물건을 소개해 드립니다. 경매 물건들을 검색하다 보면 낙찰을 받고도 잔금을 치르지 않아 입찰 보증금을 날리는 사례가 간혹 있습니다. 오늘은 너무나 어이없게 입찰 보증금을 날려버린 사례를 보면서 경각심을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남의 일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분명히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이 기회에 확실히 알아두시길 부탁드립니다. 사건 내역을 보시죠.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73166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경기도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7단지 한라비발디 709동입니다. 감정가는 4억 1천만 원이고 대지권은 16.27평, 전용면적은 25.7평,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32평형입니다. 이 사건의 길 내역을 보겠습니다. 21년 6월 15일 1차 입찰기일이었고 1차에 장모씨가 5억 원의 단독 입찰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금을 미납하고 1월 5일 재경매를 했지만 유찰되었고 11월 9일 2차 최저가 2억 8,700만 원의 입찰 예정입니다. 그럼 1차에 낙찰받은 장모씨는 왜 대금을 미납했으며 이렇게까지 가격이 유찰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경매에서 낙찰받고 대금을 미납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가치 판단의 잘못이죠. 한마디로 시세 파악을 잘못하고 낙찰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아파트의 시세는 얼마나 될까요? 이 아파트의 경매가 시작될 무렵인 2020년 12월의 가격은 감정가가 4억 1천만 원이었으나 현재 가격이 많이 상승해서 현재 시세는 21년 8월에 6억 4,500만 원에 거래된 바가 있고 현재 호가는 7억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낙찰자는 5억 원의 입찰에 낙찰을 받았으니 가치 판단을 잘못해서 입찰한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대출이 안 나온다는 것인데 이 물건의 경우 시세 대비 2억 원가량 싸게 낙찰받은 것으로 어떤 식으로든 대출 때문에 잔금을 못 치른 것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로 권리분석의 잘못입니다. 이제 남은 건 권리분석의 실수뿐인데 그럼 어떤 실수를 했는지 여러분도 본인이 입찰한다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따져보도록 하시죠. 권리분석을 위해선 우선 등기부 등본을 보고 말소 기준 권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을 보면 2013년 남모씨가 소유권을 취득했고요. 19년 1월 18일 이채 쇼핑몰 가압류 1억 200만 원이 있습니다. 그 후에 20년 3월 30일 이채 쇼핑몰 은하관리단에서 1억 3,500만원 가압류를 했습니다. 20년 12월 4일 김모씨 외 8명이 1,990만원으로 강제경매를 신청했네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이와 같이 누구 외 몇 명 이렇게 여러 명 이름으로 경매가 신청되는 경우에는 임금 채권일 가능성이 높으니 이 점도 항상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그 뒤로도 가압류가 3건이나 있지만 등기부상 말소기준 권리는 19년 1월 18일 이채 쇼핑몰의 가압류가 되겠습니다. 그럼 등기상 말소기준 권리에 있어 인수되는 권리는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음 확인해야 될 것은 인수되는 선순위 임차인의 여부인데요. 선순위 임차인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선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실까요? 매각물건 명세서 중에 점유자 정보를 보세요. 점유자 성명은 송모씨, 점유구분은 1302호, 점유의 권원은 주거임차인이라고 되어 있네요. 임대차 기간은 2017년 12월 26일부터 현재까지고 보증금은 2억 8천만원, 확정일자는 2017년 11월 17일이고 배당요구 여부는 2021년 2월 1일 배당요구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아까 파악했던 말소기준 권리는 언제였죠? 네, 19년 1월 18일 이채 쇼핑몰의 가압류가 말소기준 권리였죠. 이렇게 따져보면 임차인 송모씨의 전입일자는 17년 12월 26일이므로 선순위 세입자가 됩니다. 그럼 좀 전에 임차인이 배당요구를 했다 했죠? 언제죠? 21년 2월 1일이죠. 배당요구 종기는 21년 2월 16일이니까 종기일 내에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이 말은 임차인이 배당으로 보증금을 받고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겠다는 말이죠. 그럼 이렇게 따져보니 낙찰자가 5억에 입찰했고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으니 선순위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으로 받아갈 수 있는 필요비나 유익비, 최우선 변제금, 당해세, 임차인의 확정일자보다 빠른 교부권자 등의 총 합의 2억을 넘지만 않는다면 선순위 임차인이 보증금 2억 8천만 원을 배당으로 다 받기 때문에 낙찰자가 금전적으로 인수해야 되는 부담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제가 미리 문건 접수 송달내역을 봤는데 세입자보다 먼저 배당으로 받는 금액은 거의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럼 왜 낙찰자는 4천만 원의 입찰보증금을 포기하면서 잔금을 내지 않은 것일까요? 그 해답은 매각물건 명세서의 비고란에 있었습니다. 비고란에 보시면 임차인 송모씨 2021년 2월 15일자로 배당요구 철회서를 제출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해되시죠? 이렇게 임차인이 배당요구를 했다가도 배당요구 종기일 안에 배당요구 철회서를 제출하면 배당요구를 하지 않은 것과 똑같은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죠. 만약에 배당요구 종기 이후에 배당 철회를 했다면 반대로 배당요구의 효과가 그대로 이어지는 것이고요. 낙찰자인 장모 씨는 아쉽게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한 것만 확인하고 배당요구 철회서를 제출했다는 사실을 확인하지 못하고 입찰에 참여함으로써 보증금 2억 8천만 원을 인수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러니 입찰 보증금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문건 접수 송달 내역을 보니 낙찰자가 입찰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해서 매각 불허가 신청서를 두 번이나 제출했지만 법원에서는 결국 받아들이지 않고 입찰 보증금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어이없는 실수로 4천만 원이나 되는 큰 돈을 날려버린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 간혹 무료 경매 사이트를 이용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유료 경매 사이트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때론 어떤 정보들은 경매 정보지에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책임은 결국 본인이 져야 하니까 항상 법원에서 제공하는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하고 입찰에 참가하시는 습관을 꼭 들이시기 바랍니다. 만약 매각물건 명세서에 이런 사항이 누락이 돼 있었다면 불허가 신청은 100% 받아들여졌겠지만 경매 정보지에 누락이 돼 있었다는 사유로는 불허가 신청이 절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게 임차인은 왜 배당 요구를 철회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배당 요구를 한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종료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임차인이 이 집에서 계속 살려면 새로운 낙찰자와 계약을 새로 해야 되는데 요즘 집값이 많이 오른 것과 마찬가지로 전세 가격도 많이 올랐죠. 그러니 세입자 입장에선 배당 요구를 철회하면 묵시적 계약갱신으로 가격 인상 없이 거주할 수도 있고 또한 계약갱신 청구권도 가능하니 세입자 입장에선 철회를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판단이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별것도 아닌 실수가 우리 경매인들에게는 엄청 큰 손해로 다가올 수 있다는 입찰 사례에 대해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